맘마 줄 거야. 내려갑시다.
Mommy, today.
아, 오늘은, 오늘은 집에 있을 거예요.
Oh.
왜냐면 내일 수영 가야 되잖아.
Wait, I know the good news.
이거 누구 거야? <laughs> 오늘의 주방 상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어제 설거지 좀 해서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Brother, I think
오늘 날씨는 진짜 덥습니다. 완전 여름이에요. 그래서 오늘 애들하고 수영장을 갈까 생각을 하, 생각만 하고 있는데 오늘같이 더운 날.
now this.
<laughs>
Mommy.
오늘은 굉장히 더운 날이라 오늘 잔디에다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주는 것 같아요.
Yay! Get wet!
No.
Then I am.
Okay.
Brother, come join me! Brother, bring a chair!
If any of you think this is satisfying, just if you think it's satisfying, please like.
You like this slime? Just get wet.
<laughs> 뒷마당으로 간 애들. 문 닫아야 돼. 문 닫아야 돼. 벌레 들어와. 그리고 애들 이렇게 물 좀 먹다 남긴 거 있거든요. 이런 거 다 같이 해가지고
Okay, this is my spot. Now my spot.
밑에다가 물을 좀 넉넉하게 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작은 꼬마는 토스트를 안 드시겠대요. 대신에 요거트를 먹는다고 합니다. 식성이 진짜 둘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 애들은 이렇게 아침 미국식으로 먹습니다. <laughs> 아침 먹자. 아, 이게 사과 하나 더 있다. 아침 먹자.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오이 무침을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오랜만이에요. 그리고 이 오이 무침의 생명 진짜 마-, 이거 요거 양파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습니다. 꼭 필수. 좀 오버해서 넣고 내가 빠르게 가겠습니다. 설탕 하나 한가득 가득가득, 고추장, 얍, 고춧가루 하나, 액젓 하나, 식초 하나, 참기름 하나, 다진 마늘 반, 통깨. 저는 파는 안 넣는 편이에요. 파 굳이 안 들어가도 양파가 있고 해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요거, 요것만 하나 있으면 밥도둑. 이게 지금 먹어도 물론 맛있지만 다음 날이 진짜 대박입니다. 냉장고에다 넣고 오이에서도 물이 나오면서 그 국물이 또 진짜 맛있거든요. 안 해보신 분들 당장. 그리고 지금부터는 청국장. 청국장 만들 준비를 할 건데요. 오늘은 돼지고기 생략하고, 아, 그리고 제가 냉장고에서 좀 오래된 <laughs> 스팸을 확인했어요. 제가 예전에 스팸 김치찌개인가 한번 먹고 그리고 쓴다는 걸 깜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정이 없었는데 건강한 밥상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두부도 빨리 먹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그래도 냄새가 아주 문제가 없습니다. 반을 남겨놓고 청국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밥 하고 있어요. 기름을 먼저 두르고 김치는 스킵할 수 없어요. 김치 한 줌 잘게 자른 거, 설탕도 한, 한 스푼, 그리고 마늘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물, 재료가 많아가지고 넘치면 안 되는데 더 상하기 전에 빨리 먹는 방법으로 얇게도 썰어놨어요. 그때 찌개 만드느라 썰어놓은 거라. 그리고 비장에 된장, 된장에 한 스푼 들어가야지 훨씬 맛있습니다. 그리고 의아하겠지만 간장도 꼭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청국장 반 개만 사용합니다. 음, 냄새. 양파, 호박, 두부도, 두부도 많이 들어가지 맛있으니까 두부. 너무 맛있겠어 벌써. 간 봤는데 딱이고 파만 이렇게 넣고 청국장, 새밥. 저번에 이렇게 키노아 밥 만들어 놓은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같이 섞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나 키노아 이렇게 반 섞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아, 배고프다. 배고픕니다. 밥에다가 청국장 오랜만이다. 청국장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이거지 이거지. 벌써 군침이 군침이. 이렇게 역시 맛있어. 스팸은 진짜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케첩도 해가지고 음, 맛 괜찮아요. 오이 무침은 뭐 너무 맛있다. 그때 악플 얘기하고 나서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외모 지적이라고 했는데 뭐 그냥 뭐 볼이 통통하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그런 거는 악플이라고 당연히 생각하지 않고 진짜 막 욕이나 반말로 딱 그냥 딱 봤을 때 알잖아요. 그 느낌이. 걔 중에는 진짜 조, 좋은 조언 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거는 언제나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제가 말하는 악플은 그 악플 있잖아요. 그냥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하고 싶어서 하는 악플. 그래서 오해하지 마세요. 저한테 충고 많이 해주시고 조언도 해주시고 그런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악플 딱 악담이 담겨있는 그런 거를 제가 말하는 거고 그 이외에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조언해주시는 거. 우리 애들이 코가 막혔는지 청국장 냄새 얘기를 하나도 안 하네요. 둘 다. 오늘은 달달한 게 땡겨가지고 요거 크리머 캐러멜 마끼아또. 근데 저는 카페인을 잘 못 마셔가지고 이거 디카페인이에요. 디카페인 커피는 내렸고 안 돼요 우리.
Just a teeny bit.
어리.
Just a little bit on my finger.
요런 게 땡겼어요. 엄청 단 거. 아이스 프라푸치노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이제 아이들이랑 공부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Four. One.
Three, four.
And then you gotta trace that. You gotta use pencil.
What if I see there's the word kid?
Like this.
Twice as high as that. Maybe three times higher than that.
Brother!
Really?
We called it the high dive.
Brother, open
Yours is just a regular diving board.
that and then get one ball.
We used to have a high dive when I was your age.
And that is, brother. Four.
오늘 저녁은 기로스 요거를 만듭니다.
And then you did a belly flop.
이렇게.
Uh, I did do it.
<laughs>
Okay. Out of the kitchen, please.
Aw, why can you stay in the kitchen?
Okay, so your job is cooking this meat. I'm not eating, so it's just you guys.
Uh,
So I think this should be, because it comes with five, so we just make four.
uh, good job. Brother! We play hockey!
Should I change my apron
This is not hockey.
What?
No, brother, I gave
to match you?
Oh, so you can match?
me one
<laughs>
Yeah.
ball.
We're matching today. <laughs> Yeah. Yes.
Play, play, play.
Yes.
I didn't say anything.
Oh.
I have a fight.
No.
Yes, but it's...
Stop whining.
No.
If you want to find something, go find it. Don't whine about it. Whining's not gonna make anything better. You gotta try and go and do it, do the things that are hard.
No.
When you do the things that are hard, then you get better at 'em, and you get you feel happier.
No.
Your belly's about to touch the fire.
My belly's about to bounce you out of this kitchen if you keep that up.
<laughs>
I paid a lot of money for this belly. Buddy, how do you like your meat? Do you like it crispy or not crispy?
Crispy.
Do you like it like, like your grandpa used to like it? He used to go to the gyro shop and he'd say, I like one euro, one euro, extra, extra, extra crispy.
Dad.
He'd have an accent only when he was ordering his food.
Dad. Daddy.
Oh my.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애들이 막 이런 거, 이런 거에다 싸는 거 좋아해서
You didn't ask though. Lettuce?
And then I
고기,
Crispy.
some.
토마토 넣어줘.
She's making you New Jersey style gyros.
Yeah. Wait, wait, I don't want like this.
Lettuce 조금 먹어요, 조금.
Oh.
조금 넣었어. 이렇게.
That's three.
No, never. You didn't look like me.
소스 먹어, 안 먹어?
I'm
Oh, yes.
No, I don't like onion.
I'm 먹어.
Yes, yes.
I'm Mogo.
Yes, Mogo.
I'm
큰 꼬마
C
Mogo.
거.
V Mogi.
<laughs>
Did you ever beatbox?
Uh, no, you gotta put the lettuce.
Beatbox?
I don't want lettuce.
Are you serious?
I'm telling you, I, I, I you don't eat it with lettuce.
기로스 요거를 만듭니다. 이렇게.
Uh, I did do it. Not if you're from, not if you're from Chicago.
Like this beatbox.
Can I sit next to my brother?
You are sitting next to your brother.
<laughs> 남편 스타일. 맛있게 먹어요.
Nobody likes spark.
I like sparkle.
먹어, 먹어, 먹어. <laughs>
<laughs> I like sparkle. I like sparkle.
Hey, why are you sitting here with her? Do you wanna sit over here with us?
Crispy.
Hoka, hoka.
Crispy, tendery, and savory.
Tendery? Is that a word?
Excuse me? This is my tomato.
앉아, 앉아.
Get that thing away from me. Get that non-edible thing away from me.
Raptor, this is poison. Yeah.